밑반찬이 필요 없는 두부참치조림, 맛있는 두부짜글이 만드는 법. 오늘은 흔하디 흔한 두부와 참치 통조림을 가지고 밥에 슥샥슥샥 비벼 먹으면 목구멍으로 꿀떡꿀떡 넘어가는 요리를 해볼 거예요. 언능 언능 따라오세요. 이제부터 요리 스타트! 이 소리는 경기도 어딘가에서 쿠쿠기님이 두부 자르는 소리입니다. 삼백 그램 정도의 두부 한 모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양파 이분의 일 개를 사각으로 썰어줍니다. 가로와 세로로 칼집을 내주신 후에 성성성 썰어주시면 됩니다. 백오십 그램짜리 참치 한 캔에 양념장 만들어줍니다. 참치캔 속 기름은 식용유와 비슷한 식물성 기름이라 먹어도 되공 안 먹어도 되공 잘 섞어주시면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냄비에 두부를 깔고 양념장과 쌀뜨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줍니다. 쌀뜨물이 없으시면 그냥 물이나 요리용 사골육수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조림이 끓기 전에 대파 이분의 일 개를 어슷 썰어줍니다. 한식에서 빠지면 왠지 섭섭한 청양고추 한 개도 어슷 썰어주세요. 맛에 대한 영향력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없는 홍고추도 한 개 잘라주세요. 재료가 끓으면 토핑용 풀떼기를 넣고 국물이 자작할 때까지 끓여줍니다. 이름처럼 국물이 짜글짜글해질 때까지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니 거리지 마시고 우리 모두 다음번에 또 만나요. 요리조리 끄끄.